반갑습니다. 장미 봉숭아꽃이 가득 핀 아침 걷기 운동 길이었습니다. 어제 찍은 거라 어, 비가 조금 내리고 있었는데 어머 이렇게 꽃이 정말 만발했더라고요. 봉숭아꽃을 이렇게 몰아 심으니까 너무 예뻐요. 할아버지가 그, 어, 주름살 많은 손으로 요 씨 하나씩 턱턱 터트려 가지고 그 작은 씨를 모았다가 이렇게 남들보다 많이 봄에 뿌리셨을 그거를 상상하니까 저희 삶도 지금은 어둡지만 이렇게 작은 씨앗이라도 많이 받아서 어, 내년에 아니면 어, 이 모든 게 끝난 다음에 많이 많이 뿌려서 결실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 오늘 장사할래요. 무슨 장사할까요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말들 다 모아서 감사 장사할래요. 감사사려. <laughs> 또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축복합니다. 축복합니다. 이 말들 한가득 담아서 어, 여러분들에게 판매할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려. 많이 사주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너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야. 누구 때문이 아니고 우리 모두 축복받아야 돼. 고마워. 감사해. 축복해. <laughs> 제 운동하는 데가 이렇게 막혀가지고요. 아유, 빨리 열려야 되는데 이것도 막아놨네요. 이렇게 노란 줄이 켜 있습니다. 그래도 이래서 감사, 저래도 감사, 그 말들 모아서 오늘 장사합니다. 감사 사려. 고맙습니다. 사려. 축복합니다. 사려. <laughs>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축복합니다.